부자가 되신 경제적 자유의 트랙으로 가신 세리님께서 이제
진정한 파이어리더.
급여가 높아가지고 급여로 초반에 부동산 투자를 해가지고 자금을 마련할 수 있었고 위험을 피하는 전략도 좋은 전략이다라는 생각이
음, 음,
네.
들었고 그리고 기회가 올 때 잡는 것도 중요하다 이런 걸 배웠습니다.
근데 이제 네.
체러티 왕으로서.
<laughs> 좋은 일을 많이
<laughs>
기부왕, 기부왕.
좋은 일을 많이 했다. 주변에 막 이렇게 도움도 많이 드리고 <laughs> 그런 거에서 만족한다. 내가 커피 한잔 할게요.
직장인들의 꿈과 희망이 되고 싶었는데 그게 되지 못한 점이 너무 안타까워.
어.
그 여유 있는 태도 너무 좋았어요.
음.
음, 포기하지 않고.
자산에서 나오는 돈이 지출보다 높아지면 되는 거잖아요.
음.
투자할 수 있는 시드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음.
그게 힘들어요.
그게 너무
내가 잘하는 게 없을 땐 공부를 잘하는 게 중요해요.
음. 음.
그래야 기본소득이 높아져서
높아지니까.
높아지니까.
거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으니까.
음.
시작할 때 꿈부터 딱 찍고 시작하는 게 의미 있다 생각했어요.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다는 이 꿈에 집중하게 되면서 소비가 바뀌고 어떤 재무제표를 가져야겠다.
음.
스스로 자기를 돌아보게 하는 그런 메시지가 있거든요. 부부간의 돈에 대한 대화도 달라지고 공부를 잘한 사람이 그 직업을 가지고 이걸 하게 되면
음. 음.
어우.
정말 쉽게 가는 거야. 인생
그치.
음.
진짜 쉬워져요.
그치, 그치.
소득이 많은 사람이 지출 조금 줄이고 어떻게 자산 늘리는 쪽으로 이제 머리를 굴리기 시작하면 그 게임은 우리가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음,
맞아.
그걸 이해한 청소년들이 그 목적의식을 갖게 되고 꿈을 갖게 되고 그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전력만 갖고 나면 게임은 달라진다.
음,
음.
수저냐 흙수저냐 전혀 상관이 없다.
음.
이게 너무 재미있잖아요.
너무 재밌어요.
저, 저 월요일 날
어, 어, 음. <laughs> 들이나 스타트업에 있는 분들이랑 이거 하면 되게 재밌어요. 자기가 꿈꾸는 어떤 가능성?
음.
진짜 신나하고 일론 머스크와 식사하는 거에 꿈을 이렇게 올려놓고 막 <laughs> 직원들이랑 이걸 같이 하면 일단 첫 번째 드는 감정은 와, payday 진짜 소중하다.
음.
음.
어쨌건 월급을 모아야 되는 거구나.
그렇지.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소득이 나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다.
그래야지 뭔가, 음,
이제 대기업을 가던 전문직이 되던 그러려면 학생들한테는 공부에 대한 당위성이나 동기부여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음. 자신에 대한 이해의 확장인 것 같아가지고, 거기로부터 진정한 생산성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Good to Great이라는 책이 있는데 혼자 하는 게 아니고 나의 리더십 형태, 결과적으로는 사람이더라고요.
음.
함께하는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거. 그래서 저는 어,
부자 트랙으로 갔을 때 여행하고 나에 대해서 탐구하고 사람들을 도우면서 그런 것들을 목적으로 산다면 경제적 자유가 무언지 뜯어보는 순간부터 그 사람의 마인드, 그 삶의 태도가 바뀌거든요.
음.
돈 때문에 싸우고 싶지 않고 돈 때문에 하기 싫은 일 하고 싶지 않고 진짜 재밌는 일, 돕는 일, 이 세상에 내가 기여할 수 있는 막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랑 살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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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람된, 어.